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둘째 주 세계는 경제는 시작합니다. 긴 연휴 동안 굵직한 이벤트들이 많았는데요. 글로벌 금융시장이 주목한 톱 이슈부터 보시죠. 먼저 파죽지세로 오른 금값입니다. 국제 금 가격이 트로이 온스당 4,000달러도 뚫고 올라갔는데요. 이 국제 표준인 31.1g이 570만 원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국내에서는 금 한 돈, 그러니까 3.75g 가격이 70만 원을 넘겼죠. 이 복합적인 이유가 금값을 계속해서 밀어올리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 여기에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 매집에 나서고 있는 데다 최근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에 프랑스 정국 불안까지 겹쳤기 때문입니다. 금값은 올해 들어서만 50% 넘게 올랐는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골드만삭스는 내년 말 4,900달러 전망까지 내놨습니다. 관세도 이슈였는데요. 유럽연합이 철강 수입 장벽을 대폭 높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무관세 쿼터를 절반 가까이 축소하고 이 쿼터를 넘어선 물량에 대한 관세는 25%에서 50%로 높이는 방안이 공개됐습니다. 이 철강 관세 50% 많이 들어본 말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결과적으로 트럼프발 관세의 도미노 현상이라는 얘기인데 우리 철강 업계에는 날벼락에 또 날벼락이 더해진 거죠. 유럽연합은 지난해 한국산 철강을 44억 8천만 달러, 약 6조 원 넘게 수입한 우리 업계의 최대 고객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7일은 가자 전쟁 발발 2년째 되는 날이었는데요. 이 수많은 희생 속에 돌파구를 찾지 못하던 상황은 이번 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평화협상 개시로 다시 희망을 갖게 됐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양측은 휴전협정 1단계에 전격 합의했는데요. 하마스는 생존 인질을 석방하고 이스라엘은 1차 철수선까지 병력을 뒤로 물리면서 팔레스타인 수감자도 풀어주는 게 골자입니다. 압박 중재로 양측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낸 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강력하고 지속 가능하며 영원한 평화를 향한 첫걸음이라면서 자신의 업적임을 과시했는데요. 다만 이 평화협정 2단계의 핵심인 하마스 무장 해제와 팔레스타인 과도정부 수립 문제는 또 다른 차원의 난제여서 진정한 평화까지는 갈 길이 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집권 자민당 새 총재의 강경 보수이자 극우 성향인 다카이치 사나에 전 경제안보 담당상이 선출됐습니다. 이로써 일본의 첫 여성 총리 탄생이 임박했는데요. 국회 지명선거 절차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재는 여자 아베로도 불리는데 공격적인 재정 확장과 금융 완화 정책으로 아베노믹스 시즌2가 예상됩니다. 금융시장도 이 같은 분위기를 즉각 반영했죠. 일본 증시의 니케이 지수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엔달러 환율은 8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프랑스는 정치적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세바스티앙 르코르뉘 신임 총리가 임명 27일 만에 자리에서 물러났는데요. 프랑스 역사상 최단 시간에 사임한 총리가 됐습니다. 재정 악화에 긴축 정책 추진, 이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와 파업, 또 이에 따라 분열된 의회는 프랑스가 직면한 이 구조적인 위기가 임계점에 도달했다는 분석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2년 새 벌써 5명의 총리가 물러나면서 에마누엘 마크롱 대통령의 정치적 입지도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이번 주 헤드라인 뉴스들 짚어봤는데요. 지금부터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리더를 뽑은 일본 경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총리 지명이 확실시되는 자민당 신임 총재 다카이치 사나에, 이 강한 경제를 만들겠다고 선언하면서 공격적인 돈풀기를 예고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아베노믹스를 계승할 것이란 관측 속에 당장 일본 증시가 환호했는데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김성훈 기자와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김 기자, 먼저 다카이치의 승리는 예상 밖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총재는 지난 4일 치러진 제29대 자민당 총재 선거 결선 투표에서 고이즈미 신지로 농림수산상을 누르고 신임 총재로 선출됐습니다. 당초 일본 언론에선 고이즈미 농림수산상의 승리를 예상했는데요. 하지만 다카이치는 당원과 당내 의원들의 지지를 얻어내면서 1차 투표와 결선 투표에서 모두 1위를 기록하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내각제인 일본에선 보통 제1당 대표가 총리에 오르는데요. 집권 여당인 자민당의 총재가 된 다카이치는 정치권의 연정협의를 거쳐서 이달 임시국회의 총리 지명 선거를 통해서 일본의 104대 총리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 다카이치 사나에 어떤 인물인가요?
네, 1961년생으로 만 64세인 다카이치 신임 총재는 오사카 인근의 나라현 출신인데요. 대학 졸업 뒤 정치인 양성기관인 마쓰시타 정경숙을 거쳤고 TV 프로그램 진행자로도 활동하면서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1993년 나라현 지역구 중의원으로 처음 정계에 진출한 뒤에 10선을 했습니다. 자민당 유력 인사 중 드물게 비세습 정치인으로 아베와 기시다 내각 등에서 총무상과 경제안보 담당상 등 장관직을 역임하면서 보수적인 일본 정계에서 유리천장을 깼다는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의 전쟁 책임을 부정하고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는 등 우익 성향을 드러내서 여자 아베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총리에 오르게 되면 일본 헌정 사상 첫 여성 총리라는 이정표도 세우게 됩니다.
네. 당선 소식에 일본 금융시장이 먼저 예민하게 움직였죠?
네, 그렇습니다. 다카이치 총재 선출 직후에 처음 장이 열린 지난 6일 니케이 지수는 4.75%나 급등했습니다. 하루 상승폭으로는 역대 네 번째로 높았는데요. 사상 처음 4만 7천 선을 돌파하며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고 또 4만 8천 선도 뛰어넘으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엔화 가치는 떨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8일 기준 달러 대비 엔화 가치는 152엔 수준까지 내려서 지난 2월 이후 8개월 만에 가장 낮아졌습니다. 시장에서 일본 주식은 매수하고 엔화는 매도하는 움직임에 일명 다카이치 트레이드가 전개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같은 움직임은 제2의 아베노믹스 기대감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강한 일본을 내세운 다카이치 총재는 아베 전 총리의 아베노믹스를 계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원이 부족할 경우에는 적자 국채 발행까지 허용하는 재정 확장 정책, 즉 적극적으로 돈을 풀어서 경제를 살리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반도체와 AI, 또 우주와 원전 등 국가 경쟁력 핵심 분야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를 예고하면서 관련 섹터가 중심이 돼서 증시를 부양하고 있는데요. 모건 스탠리의 전략가는 일본 경제의 역사적 전환점으로 그동안 구조개혁 지연으로 저평가되어 온 Japan discount 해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면서 또 해외 투자자들의 시선이 다시 일본으로 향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미즈호증권은 연내 니케이 지수가 5만 선에 도달할 것으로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다카이치 총재는 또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에 반대 주장을 펴왔는데요. 금융정책 방향성을 정할 책임은 정부에 있다면서 통화정책에 대한 강한 개입 의사도 시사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행이 당분간 추가 금리 인상에 나서기 쉽지 않다는 관측 속에 엔저 흐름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적극적인 재정 정책에 대한 우려의 시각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베 때와는 경제 상황이 다르다는 이유에서인데요. 2012년 아베 전 총리가 아베노믹스를 시행할 때는 경기 침체 속에 물가가 하락하는 디플레이션을 극복하기 위해 적극적인 재정 정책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반대로 인플레이션을 억제해야 하는 상황에서 공격적인 돈 풀기가 물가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인플레이션 국면에서 아베노믹스 정책을 취하면 고물가 대책과 모순이 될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 적자국채 발행 의지와 감세 정책 추진 가능성이 재정 악화 우려까지 낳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채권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미 장기물을 중심으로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서 10년 만기 일본 국채 금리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최고 수준까지 뛰었고 또 20년 만기 국채 금리도 1999년 이후 26년 만에 최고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전문가는 일본은 올해 글로벌 장기금리의 약세 충격을 수출해 왔다면서 일본 국채 변동성이 미국과 영국 등의 국채금리에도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주요국들과의 관계에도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곧 외교 무대에 등장할 것으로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다카이치 총재는 이달 21일쯤 총리에 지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는 25일과 26일 말레이시아에서 열리는 아세안 정상회의를 통해 국제 무대에 처음 등장할 전망입니다. 뒤이어서 27일부터 3일간 일본을 찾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탁월한 지혜와 강인함을 지닌 매우 존경받는 인물이라면서 다카이치 총재를 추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두 정상이 대중강경책의 공감대를 갖고 강한 밀착관계를 형성할 것이란 전망 속에 미일 무역협상의 이행을 두고 어떤 얘기를 주고받을지 관심입니다. 다카이치 총재는 관세 협상에 불평등한 부분이 있다면서 수정 필요성을 언급하기도 한 만큼 5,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합의 등의 변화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엔저 흐름과 관련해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트럼프 대통령은 다카이치가 일본의 수출 확대를 위해 엔저를 유도하고 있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일 관계는 어떻게 전망이 되나요?
네, 다카이치 총재는 31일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과도 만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카이치 총재가 일단 외교 마찰을 피하기 위해 다음 주 예정된 야스쿠니 신사 참배 행사 참석 보류를 검토하고 있다는 일본 현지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요. 다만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외신들은 일본 우선주의를 내세워서 한국과 중국과 역사와 영토 등의 문제로 갈등이 고조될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대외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한국과의 협력이 필수라는 의견이 나오는 가운데 다카이치 총재의 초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엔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좀 우려스러운 부분인데요. 지켜봐야 되겠군요. 김성우 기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이슈입니다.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뭐 잘 아다시피 이 시트콤 제목이죠. 최근 금과 비트코인 가격 흐름에 딱 맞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증시까지 활황이다 보니 위험자산, 안전자산 뭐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오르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현상이 얼마나 더 이어질지 임선우 캐스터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금값부터 좀 보죠. 이번 주 드디어 온스당 4,000달러도 돌파했어요.
네, 맞습니다. 이 브레이크가 없는 골드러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 1월 2,600달러대로 출발한 국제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4,000달러 고지를 돌파하면서 최고치 기록을 또 세웠는데요. 신고가 기록을 수시로 갈아치우면서 올 들어 50% 넘게 올랐습니다. 1979년 이후 최대 상승폭인데 이미 월가가 예상했던 올해 금값 전망치를 뛰어넘었고요. 국내에서도 올 초 50만 원대였던 금 한 돈 값은 70만 원을 넘어 이제 80만 원도 가시권에 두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골드뱅킹에는 작년 말보다 80% 급증한 1조 4천억 원이 넘는 사상 최고 수준의 뭉칫돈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또 금 쏠림 현상은 글로벌 트렌드가 됐는데요. 세계금협회에 따르면 올 들어 금 ETF 유입액은 640억 달러, 우리 돈 90조 원을 넘겼는데 9월 한 달 동안에만 173억 달러가 유입돼 월간 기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특이한 점은 금값이 주식 또 뭐 비트코인과 함께 지금 오르고 있다는 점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통 금은 불안할수록 이 주식이나 비트코인은 낙관적일수록 오른다는 말처럼 경기 둔화 압력이 커져 투자자들 사이 위험 회피 분위기가 퍼지면 금값이 오르고 반대로 경기 회복 기대 속에 위험 선호 현상이 우세해지면 주식이나 비트코인 등 위험 자산이 각광받는 시기였지만 최근에는 이런 공식도 깨졌습니다. 미국과 한국 등 주요국 증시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선진국과 신흥국 등 47개국 증시 3천 종목을 담은 MSCI 세계지수도 연초 이후 18%, 4월 저점 대비 약 34% 반등할 만큼 최근에 불장이 몇 개의 나라에 국한된 현실이 아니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은 연휴 동안 자고 일어나면 신고가를 찍을 만큼 무섭게 달렸습니다. 전통적으로 강세 시기인 4분기 접어들면서 상승세를 타기 시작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는데 9월 말 저점인 10만 9천 달러 부근에서 15% 넘게 수직 상승해 지난 5일 12만 5천 달러를 넘어서더니 불과 2시간 반 만에 12만 6천 달러 고지까지도 뚫어냈습니다. 현재는 단기 급등에 따른 팔자 주문이 쏟아지면서 12만 1천 달러 선에서 등락 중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다 오르는 이유가 뭔가요?
네, 이런 이례적인 everything 랠리 흐름을 보이는 현상 이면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비롯한 글로벌 불확실성이 커진 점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과 더불어 2주째로 접어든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유럽권에서 가장 심한 재정 적자를 겪고 있는 프랑스의 정치적 불안이 커지고 있는 상황도 안정적인 피난처를 찾아 헤매는 투자자들을 대체 자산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네, 이 흐름을 좀 월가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공통적으로 더 이상 달러는 못 믿겠다라는 분위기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달러를 비롯한 선진국 통화의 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하려는 투자자들이 금과 비트코인 같은 대체 자산에 몰려드는 이른바 debasement trade를 강화하고 있다 짚었는데 높은 정부 부채 부담이 지속되는 가운데 중앙은행 독립성에 대한 신뢰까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달러화 등 기축통화를 대체할 다른 자산을 찾아 피신하고 있다는 겁니다. 월가를 대표하는 빅 샷인 시타델의 켄 그리핀도 투자자와 중앙은행들이 달러화 대신 금을 안전한 피난처로 본다며 개인적으로 우려되는 부분이다 말했는데 지속해서 미국 산업에 베팅하겠지만 달러화에 대한 위험 노출은 피하고 싶다 직접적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연방정부 셧다운 장기화 가능성도 더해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 이슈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정치적 불안정이 금융시장으로 번지는 상황이 프랑스와 영국, 일본 등 다른 선진국에서도 유사하게 전개되고 있다 진단했습니다. 앞서 김성훈 기자가 전해드린 대로 일본에선 다카이치 총재의 아베노믹스 시즌2 개막이 확실시되면서 엔화 가치가 뚝 떨어지기도 했고 유로화는 프랑스 정국 혼란에 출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내용만 들어보면 금값은 더 오를 가능성이 높겠어요?
네, 월가에선 everything 랠리가 한동안 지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에 머물던 자금이 작은 비중이라도 옮겨갈 경우 추가로 상승세를 지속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골드만삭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개인이 보유한 미국채 1%만 귀금속으로 전환돼도 금 가격이 온스당 5,000달러 선에 근접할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했고요. 스탠다드 차타드 역시 금값을 의미 있게 되돌릴 촉매 요인들이 보이지 않는다며 마찬가지로 올해 금값이 상승세를 지속하면서 온스당 5,000달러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한다 짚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네, 비트코인 역시 잠시 주춤하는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더 갈 것이라는 전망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 블룸버그는 비트코인의 상승세가 점차 강해지면서 옵션 시장 거래자들이 14만 달러까지 오를 것이라는 데 베팅을 늘리고 있다 진단하면서 연말 만기인 단기 비트코인 옵션 계약에서 콜옵션의 미결제 약정이 해당 행사 가격 부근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다 짚었고요. 시장 분석업체 엠버데이터는 매수 청산이 상당히 있었는데도 현재 비트코인 선물과 무기한 계약의 명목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대의 수준에 달한다며 이번 시장 랠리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다고 본다 분석했습니다. 다만 지금부터는 변동성 급등이나 풋옵션 거래량의 변화를 단기 조정의 경고 신호로 주의해야 한다 덧붙였는데 이마저도 도약을 위한 다음 단계라는 분석을 내놓는 것도 있습니다. 가상자산 애널리스트 크레디블 크립토는 비트코인이 10만 8천 달러에서 11만 8천 달러 구간으로 조정될 가능성을 언급하면서도 해당 구간으로 하락할 경우 오히려 좋은 기회라며 15만 달러 이상을 향한 다음 단계가 시작됐다 짚었고요. JP모건 역시 비트코인이 여전히 금에 비해 과소평가돼 있다며 목표가를 16만 5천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ETF 유입세가 지속되고 금과 비트코인 사이 자본 이동이 이어질 경우 비트코인 시총이 지금보다 40% 이상 확대될 수 있다 짚었고요. 스탠다드 차타드 역시 조만간 새로운 최고가를 경신할 것이라며 단기 목표가를 13만 5천 달러, 연말 목표가로 20만 달러를 제시할 만큼 랠리가 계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조심해야 되겠죠. 임선우 캐스터 잘 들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 주 뉴스메이커들 만나보겠습니다. 고유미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2년간 전쟁을 벌여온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평화에 한 발짝 더 다가섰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압박 속에 휴전협정 1단계에 합의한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매우 뜻깊은 날이라며 카타르와 이집트 등 중재에 힘써준 국가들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들어보시죠.
I want to thank the countries that helped me put this together: Qatar, Turkey, Saudi Arabia, Egypt, Jordan, and so many others. So many people fought so hard. This is a big day. We'll see how it all turns out. We have to get the final word down in concrete. Very importantly, I look forward to having the hostages come home to their parents.
앞서 확인하신 것처럼 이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금 가격은 이번 주 온스당 4,000달러 선을 뚫었죠. 월가에서는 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의 창립자인 레이 달리오도 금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훌륭한 방법이라며 전체 투자 비중의 15% 정도는 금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Gold is a very excellent diversifier of the portfolio. So if you were to look at, just from the strategic asset allocation mix perspective, you would probably have something like, as the optimal mix, something like 15% of your portfolio in gold because of the fact that if you didn't even have a tactical, because it is the one asset that does very well when the typical parts of your portfolio go down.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은 이제 2주차로 접어들었죠. 월가의 황제로 불리는 제이미 다이먼 JP모건 CEO는 셧다운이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I think it could happen in 2026. I'm not worried about it as a different statement. Look, I don't like shutdowns. I think it's just a bad idea, and I don't care what the Democrats, Republicans say. It's a bad idea. It's not a way to run a railroad. I don't think it's critical. We've had, I forgot the number, 4 or 5 or 6. One of them went for 35 days. I'm not sure anyone really affected the economy and the market in a real way.
셧다운으로 주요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지 않으면서 연준의 셈법은 더욱 복잡해졌죠. 글로벌 자산운용사 아폴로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연준은 사실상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인 것과 다름없다고 말했는데요. 다른 자료들을 참고해야겠지만 그 어떠한 자료도 실제 경제 상황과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Well, with this shutdown, the Fed really is flying blind. And the consequence, of course, of that is that they do need to look at all these other data sources. There are other things to look at, but none of these can be mapped directly one-to-one into the government jobs data. So that's why both on CPI and on non-farm payrolls and a broad range of other indicators, we normally look at retail sales, durable goods, we just don't know literally at the meeting on October the 29th what truly has happened to the economy since the meeting that we had in September.
자, 다음 주 주요 경제 일정 확인하시죠. 이 연휴가 끝나고 중요한 일정들이 많습니다. 먼저 월요일엔 중국의 지난달 무역수지가 발표됩니다. 역시 주목되는 부분은 수출인데 앞서 8월 증가율이 비교적 큰 폭으로 둔화했기 때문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4.4% 증가에 그쳐 시장 예상을 밑돌았는데 특히 대미 수출은 33%나 급감하면서 미국발 관세에 따른 선주문 약발이 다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9월 흐름이 그래서 중요해졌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번 달 10일까지의 수출 집계도 나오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미 수출이 관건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와 세계은행은 월요일부터 주말까지 연례 회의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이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의 월간 원유시장 보고서도 나오는데요. 최근 불안한 국제유가 흐름 속에 오펙 플러스가 이번 달 증산에 이어서 다음 달에도 추가 증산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기 때문에 수요 전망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본 증시는 월요일 휴장입니다. 자, 화요일 일정 보실까요? 본격적인 어닝 시즌의 막이 오릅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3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이 반도체 슈퍼 사이클 기대감이 높은 가운데 실적 발표일이 다가올수록 예상치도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시점 시장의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9조 8천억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선 JP모건과 골드만삭스, 웰스파고, 시티그룹 등 대형 금융주들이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해운업계가 주목하는 일정도 있는데요. 미국 정부가 14일부터 중국 선박에 항만세를 부과합니다. 중국에서 건조된 모든 선박이 대상인데요. 해운과 조선업계의 영향이 주목됩니다. 자, 이 밖에 마이크로소프트는 화요일 이후 윈도우 10 운영체제에 대한 보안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을 종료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일정 보시죠. 미 연준이 FOMC 회의를 딱 2주 앞두고 최신 경기 동향 보고서 베이지북을 내놓는데 우리 시간으로는 목요일 새벽 3시입니다. 자, 고용시장 진단이 특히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에 앞서 발표되는 9월 소비자 물가로 인플레이션 상황 확인하시고요. 참고로 8월 CPI는 전년 대비 2.9% 상승, 변동성을 뺀 근원 CPI는 3.1%였습니다. 예상치에는 부합했지만 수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전히 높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나오니까 확인하시고요. 수요일에도 중요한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업체죠. ASML, 그리고 미국 대형 금융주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모건 스탠리가 지난 분기 성적을 내놓습니다. 자, 목요일로 넘어갑니다.
큰 데이터들이 계속 나옵니다. 먼저 미국의 지난달 소매 판매 집계인데 최근 흐름이 좋죠. 8월 수치는 관세 우려를 잠재웠는데요. 시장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전월 대비 0.6% 증가를 기록했고 7월 증가율도 0.5%에서 0.6%로 상향 수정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선행지표 역할을 하는 생산자 물가도 확인하시고요. 실적은 대만 TSMC가 관건입니다. 매출 실적은 이미 발표됐죠. 9월 매출이 나오면서 3분기 매출 집계는 전년 대비 30% 늘어난 우리 돈 약 46조 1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목요일에는 순이익을 포함해서 3분기 전체 실적과 연간 가이던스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마지막 금요일 일정 보시죠. 통계청이 지난달 고용 동향을 발표합니다. 취업자 수 증가폭이 관심인데 8월까지 석 달 연속 10만 명대를 이어간 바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수입 물가도 체크하시고요. 이 밖에 9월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 그리고 미국 주택시장 경기를 나타내는 주택 착공 건수와 건축 허가 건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다음 주 주요 경제 일정 짚어봤습니다. 세계는 경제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